안녕하십니까? 순땅 재테크 TV의 순땅입니다. 오늘은 제가 유튜버를 시작한 지 30일이 되는, 한 달이 되는 날입니다. 채널이 30일 정도 됐는데요. 채널 이름이 순땅 재테크 TV입니다. 말 그대로 재테크, 여태까지 제가 올린 영상들 다 재테크에 관련된 내용이었죠. 그리고 이 채널을 만든 이유가 저같이, 저처럼, 그리고 저보다도 더 이제 많이 모르시는 분들, 그리고 이제 막 투자에 대해서 입문하신 분들, 그분들을 위해서 확연하게 대단한 그런 내용이 아니잖아요. 기본적인 거. 근데 기본도 누가 가르쳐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. 이 재테크에 관련된 부분은 다 자기 노하우라 그래서 자기가 품고 있고 알려주질 않아요. 그래서 돈 버는 거 같은 경우는 알려주는 사람이 없고, 근데 알려주는 사람이 있는 거는 이제 은행에서 우리한테 뭔가를 알려주듯이 펀드 이런 것들을 저희한테 알려줍니다. 근데 그건 알려주는 게 아니고 파는 거죠. 우리가 은행 가서 펀드를 가입하거나 무슨 상품을 가입하거나 투자라고 해서 연금을 가입하거나 해서 수익이 난 사람보다 수익이 안 난 사람들이 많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많은 걸 가입했습니다. 연금도 가입했고요. 그리고 이제 펀드도 가입을 했었는데, 펀드 같은 경우도 수익률이 안 나왔어요. 그리고 연금도 시간이 지나다 보면 저희가 이제 돈이 부족하거나 그랬을 때 그거를 이제 깨거나 그걸 이제 없애야 될 때가 오는데, 그때는 이제 손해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납니다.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해주고 수익에 대해서만 이제 목소리를 내서 알려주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손해를 좀 많이 봤습니다. 저만 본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것 때문에 저는 이제 이런 채널을 만든 이유가, 저한테 누군가가 이렇게 기본적인 내용을 알려주신 분들이 없고 저도 하나하나씩 배웠기 때문에 그 배우는 동안에 손해가 났고, 그거에 관련돼서 조금만 지식을 알아도 손해나든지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괜찮은 선택을 할 수 있었을 겁니다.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이 채널을 만든 거고요. 앞으로 이 채널은 순땅 재테크 TV 같이 재테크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조금이라도 수익을 낼 수 있게 제가 영상 하나하나 이슈되는 영상이라든지 돈이 되는 영상, 조금이라도 손해가 안 나는 영상, 투자는 위험하지만 위험하지 않게 투자하는 방법, 저만의 노하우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제가 했던 방식, 하지만 수익이 났던 방식을 갖다가 이 채널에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. 저게 뭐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이건 제가 수익이 났고 제가 확인했고 제가 느낀 걸 말씀드리는 거지, 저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했다 그냥 내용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, 저는 실제로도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이고 앞으로도 제가 하고 있는 방식의 수익이 난 방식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이 채널이 저는 이제 시작한 지 30일이 지났잖아요. 근데 이 30일에서 그냥 끝날 게 아니고 앞으로 이제 구독자님과 함께 조금이라도 더 수익을 낼 수 있게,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채널을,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렇게 돈을 벌었다 얘기하면 듣지 않는 분들도 계시고, 주변에 보면 친구들 분들이나 조금 재테크하는 친구들이 이렇게 벌었어라고 얘기할 때 귀를 별로 안 기울입니다. 그게 이제 투자에 입문하는 분들은 거의 관심이 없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에 관심을 갖게 되는 순간이 있어요. 근데 그때는 그 여태까지 들었던 내용들을 많이 생각을 안 하고, 은행에 가서 자기 방식에 대해서 이제 가서 이제 귀를 기울이게 되는 거죠. 은행 분들한테. 그래서 이제 막 손해가 좀 많이 나시는 분들 계시고, 갑자기 부동산으로 돈을 벌었다는 친구들이 나타나면 그때부터 이제 부동산을 구입하겠다고 샀다가 또 손해를 보시는 분들도 또 계시고, 또 땅이 오른다고 땅을 사러 갔는데 잘못 사가지고 또 기획부동산에 또 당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주식도 계속 오른다 오른다 해서 주식을 샀더니 폭락세가 나타나서 주식이 이제 휴지 조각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아주 기본적인 영상들, 이제 주식, 뭐 부동산, 뭐 땅, 뭐 은, 뭐 이런 것들을 지금 계속 영상을 올리고 있어요. 그런 걸 좀 보시고, 이건 뭐 완전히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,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만 알아도 수익은 날 수 있습니다. 뭐 워렌 버핏 같은 경우도 수익이 뭐 1000%, 2000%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, 30%가 총 안 됐다고 해요. 수익률이 30%가 안 되는데도 그 정도로 많은 수익이, 그러니까 세계에서 돈이 엄청 많은 사람이 됐죠. 그리고 이건 제가 들은 얘기지만 주식 펀드 투자자, 그러니까 주식 전문가들도 1년에 수익률이 10%가 넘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대요. 그러니까 10%가 그렇게 넘기 힘들다는 얘기죠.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동전 같은 경우는 이제 10%가 아니고 많이 올랐잖아요. 근데 그걸 믿을 수가 없겠죠. 근데 그걸 한번 해보시게 되면은, 그러니까 이 채널은 한 번씩 해보시라. 그러니까 돈을 많이 투자하는 게 아니고 조금 조금씩 투자를 해서 느껴보는 겁니다. 투자의 재미. 그러니까 이 채널은 투자의 재미를 맛보게 하고, 이 재미를 맛본 사람들이 저보다 더 많이 돈을 벌었으면 좋겠고요. 제 채널 때문에 투자의 눈을 좀 떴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이제 은행에다 맡겨서 은행 이자를 받는 것보다는 내가 돈을 버는 거에 그걸 재투자를 해서 돈을 다시 또 더 많이 벌어 삶이 윤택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순땅인 저도 열심히 해서 조금이라도 구독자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수익이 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 예, 제 영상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앞으로도 더 좋은 채널, 더 좋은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